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오른손을 왼쪽 가슴에 올려주시고 대통령께 대한 경례 시에는 바른 자세로 예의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늠름하고 믿음직스러운 선진 강군의 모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대통령께 대하여 받들어 청! 충성!
대통령의 사열차가 제병지휘관 김진원 장군의 안내를 받으며 행사무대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사나이 중에 사나이 특전부대 용사들입니다. 21세기 해양 해군의 주역 해군 사관생도들입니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귀신 잡는 무적 해병대입니다.
우리 국군은 대한민국이 세계 일류 국가로 도약할 수 있도록 강한 군사력으로 뒷받침하며 국가 안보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첨단 장비로 무장한 기계화 부대 용사들입니다. 창군 이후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개혁을 통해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군 본연의 역할과 위상을 확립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던 우리의 국군. 20대의 연락기반을 갖고 창설된 공군. 우리 국군은 창군 당시의 열악한 여건 속에서도 북한의 남침으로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였으며 국가 경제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담당하면서 재난복구에 앞장서는 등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지금부터 60년 전 창군을 선언한 그날, 그 설렘과 감격을 그려보면서 오늘 온 국민과 더불어 건국 60주년 국군의 날을 경축합니다.
국방부에서는 선진 강군으로 출정하라는 국민적 명령.
반만년 한반도를 지켜온.
진구 앞에 서셨습니다. 이제 카운트다운에 맞춰 진구를 6번 치시겠습니다. 4, 3, 2, 1.